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생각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함께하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죠? 우리 친구들 사랑한다는 걸 기억하면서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석, 잘 가.
응? 태경이 잘 가.
음.
아우, 착하네, 이 학생.
안녕하세요.
착해. 칭찬 스티커 주고 싶다, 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와, 이제 놀이터 가야지. 어? 동석아, 이게 무슨 일이야? 쓰레기도 잘 줍고 인사도 잘하네.
착한 일 많이 해서 나 천국 갈 거거든.
어? 뭐라고? 착한 일 잘하면 천국 간다고? 누가 그렇게 말했어?
아, 이제 아까 설교를 듣는데 잠시 졸았는데 꿈을 꿨지 뭐야?
동석아, <laughs> 구원받아야지. 동석아, 구원받고 천국 가야지. 할렐루야. 동석아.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
그래? 동석아, 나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안녕.
잘 가.
동석아!
뭐, 너 누구야? 누구야?
나 택, 아니, 홀리맨이야.
홀리맨?
응, 너 착한 일 많이 해서 구원받으려고 했지?
응, 나 천국 갈 거야.
아니야, 이렇게 쓰레기 줍고 인사 잘하는 착한 일로는 천국에 갈 수 없어.
뭐? 내가 왜 구원 못 받아?
우리가 구원받는 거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야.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 와, 오늘 말씀도 너무 좋고 찬양도 너무 좋았어. 동석아, 이제 뭐해? 우리 집에 가서 같이 큐티 할래?
아니, 아, 예배드리나 게임 못했어. 나 염라 죽이러 가야지.
그래. 동석아, 잘 가.
얘들아, 콜라 나왔다.
아, 졌어. 나 이제 엄마가 오라고 할 텐데. 아, 어떡하지? 야, 다음 토요일 날 한 번 더 다시 오는 거 어때? 어때? 콜?
아, 나 토요일에 엄마가 할머니 댁 간대. 아, 나 못 갈 듯?
일요일에 가면 되지. 뭐가 문제야? 동석아, 너 되지? 응? 일요일에? 근데 나 잠시만 우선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다녀와.
응?
어, 갔다 와.
뚝배기?
야, 동석이 어디 갔어? 언제 와?
아, 얘 안 와.
안 돼!
홀리맨 여기 어쩐 일이야?
동석아, 너 만나려고 왔지. 너 예배 드리지 않고 PC방 가려고 했지?
맞아. 아, 근데 한 번은 빠져도 되지 않을까? 나 이번 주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잘 들었는데 하나님이 한 번은 용서해주지 않을까?
안 돼, 안 돼. 거룩한 주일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란 말이야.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과 게임을 하는 것, 뭐가 더 중요하겠니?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하겠지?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같이 가자.
맞아. 예수님은 나를 기다리시지? 나 빨리 가야겠다. 나 빨리 가서 친구들에게 말하고 올게. 고마워, 홀리맨.
우와, 지금 치킨 나왔습니다. 우와.
와, 맛있겠다.
와.
잘 먹겠습니다.
이거 사는 거야, 이거. 와.
얼른 먹자.
얘는 맨날 기도해, 얘는 진짜.
야, 우리 빨리 먹자.
아이씨, 우리끼리 다 먹어.
아, 다 먹었어 벌써. 아, 야, 네가 다 먹었어?
아니야, 난 기도하느라 못 먹었어.
네가 다 먹었냐?
입맛이 없어.
너 먹고 그렇게 입맛이 없다가
하나 먹었어.
거짓말.
한 번에 한 10개는 먹더만. 아, 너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너?
나 먼저 갈래.
야, 태경아, 너 더 시켜, 빨리.
왜 가?
야, 이 기분 풀어줘, 빨리 더 시켜. 야, 어디 가?
어디 가냐고.
어?
아, 야, 더 놀다 가야지. 아, 이상해, 얘.
아, 뭐야, 먹고 가. 먹지 말고 가니까, 그러면.
미안해, 나도 급한 일이 있어서 좀 먼저 가볼게.
야, 너도 야, 너도 먹기 아니야, 너도?
너는 뭐야? 야, 계산은 누가 해? 야, 네가 해야지.
하나님, 저 어떡하죠?
Hi, 동석.
오! 너 나 따라다니냐? 왜 자꾸 놀래켜?
재밌지 않아?
전혀 안 재밌어.
야, 근데 동석아, 왜 이렇게 우울해하고 있어?
아니, 나도 내가 기도 못하는 모습이 너무 싫어. 아니, 태경이도 기도 열심히 하는데 왜 자꾸 사람들 앞에서 기도 못하는지 모르겠어. 홀리면 어떻게 해야 되지?
괜찮아, 동석아. 예수님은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진다고 해서 우리 미워하지 않으셔. 예수님 우리가 잘못할 때도 우리를 늘 사랑으로 봐주신단다. 우리 동석이 한번 용기 내볼까?
예수님은 이런 나도 사랑해 주신다니 정말 죄송하고 감사해. 그래서 나도 이제 조금씩 용기 내볼 거야.
동석아, 일어나. 교회 가야지. 늦겠다.
아, 좋아. 가지고. 그래, 교회 가자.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될 수 있는 거 잘 알죠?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가장 소중한 가치, 그건 바로 예배예요. 우리 친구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될 수
그런데 오늘은 분당 채플 목사님이네?
말씀 들어야지.
있기를 축복합니다.
태경아, 오늘 말씀 너무 짱 좋았어. 찬양도 너무 좋고. 하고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리지? 빨리 집에 가서 다시 큐티하고 말씀 찾아보려고.
와, 동석이 많이 달라졌다.
<laughs> 근데 아직 예수님을 닮아가기 어려워서 노력 중이야.
아, 맞아. 멋있다. 아, 맞다. 우리 오늘 친구들 만나기로 했잖아. 몇 시에 만나기로 했지?
친구 만나기로 했지. 늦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맛있게 드세요. 떡볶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네 뭐야? 야,
야, 너 왜 이렇게 변했어, 너? 야, 너 원래 그런 애 아니잖아.
야, 우리 빨리 가자.
이제 뭐 할 거야?
집에 가서 큐티 하려고 했는데. 잠시만. 여보세요?
야, 동석아, 우리 PC방 갈 건데 너도 같이 가자.
아니, 안 돼.
아, 왜 안 돼? 너까지 와야 4명이 딱 맞는단 말이야. 빨리 와. 어때, 어때? 빨리.
그래, 너까지 와야 딱이야. 원래 태경이는 게임 안 하잖아.
안 돼. 오늘 만날 분이 있어.
아, 누군데?
예수님! 오늘 우리 예수님이랑 교제할 거야. 그럼 안녕!
야, 형도석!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큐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움도 찾아올 텐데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니엘을 닮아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잘 자겠습니다. 하나님, 편안한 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